네, 안녕하세요. 크리스틴 컴퍼니 이민봉입니다. 저희 크리스틴 컴퍼니는 신발 제조 산업의 혁신을 이루는 기술 경쟁력과 패션 슈즈 브랜드 최초로 에베뉴의 명품관에 입점하여 글로벌 브랜드들과 경쟁을 펼치고 있는 브랜드 크리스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크리스틴은 기존의 신발 디자이너들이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평균 오 개월 정도가 소요돼서 트렌드 분석, 디자인 기획에 반영하던 시간들을 저희의 에이아이 디자인 시스템 개발을 통해서 칠 일 이내에 자동화가 가능하도록 했고요. 이를 통해서 디자인 기획, 트렌드 분석, 그다음 샘플 제작까지 완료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여 가지의 복잡한 제조 공정이 에이전시와 함께 전통 산업처럼 삼십 년 전과 지금과 동일하게 변하지 않았던 이 산업을 저희가 혁신 제조 공정 플랫폼을 개발하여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간 단축을 이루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원가 절감을 이루어내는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 경쟁력과 브랜드 경쟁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브랜드들과 경쟁을 펼쳐나가는 저희 크리스틴 컴퍼니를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네, 어린 시절 신발 자재상을 하셨던 이제 부모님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신발 산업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국내를 대표하는 이제 신발 공장들, 신발 회사들을 이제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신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요. 그러던 중에 저희가 하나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의 신발만 만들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고, 이 과정에서 나중에 그러면 우리가 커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슈즈 브랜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본격적으로 산업에 뛰어들게 되었고요. 이 산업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유통부터 먼저 배워야 된다고 생각했고, 동대문 시장으로 이제 올라와서 본격적으로 유통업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신발 유통을 배우고 그 다음 이제 제조로 뛰어들었고요. 전국의 제조 공장을 돌면서 직접 이제 신발 제조 공장들과 이 신발 제조 공장들이 흘러가는 공정, 그리고 이 산업에 대해 전반적으로 직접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오 년간의 노력을 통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창업을 하게 되었고, 브랜드 경쟁력과 기술 경쟁력을 인정받아 경남창조경제혁신센터와 네이버 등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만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하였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노하우를 갖춰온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산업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어떤 방식으로 솔루션을 제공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으로 오 년간 전국을 돌면서 이백여 개 공장을 직접 만나고 그들의 데이터를 수집해온 끈기 있는 노력과 뚝심, 그리고 이러한 정보를 가치 있게 첨단한 기술력, 차근차근 우리의 신발을 좋아해주는 팬들과 소통하면서 이십만 명의 팔로워, 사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모집한 브랜드의 경쟁력이 모여서 투자 유치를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사업을 가장 잘 이해해주는 파트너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많은 투자사가 있고 각각의 투자사마다 주로 투자하는 전문 사업이 다르고 운영하는 펀드의 성격에 따라 심사역들의 관심사가 다릅니다. 아이알의 문을 통과하지 못했다고 하여 실망하지 말고 우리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같이 미래를 바라봐 줄 수 있는 투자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순간의 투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함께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로 가야 될 파트너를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끈기 있게 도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남창조경제혁신센터는 다양한 사업 영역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으며 무엇보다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는 스타트업보다는 세상을 이롭게 앞으로 혁신해 나가는 스타트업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미래를 바라보고 장기적으로 지역사회의 경제를 함께 살려나갈 수 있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관점에서 좋은 투자자라고 확신하였고 함께한다면 올바른 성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시드 투자 유치 이후 핵심 기술 두 가지를 고도화시켜 나가고 있으며 이와 더불어 브랜드의 고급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크리스틴 브랜드의 신제품을 출시하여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투자 이후 빠른 성장을 이루면서 팔월 일일부터 저희가 후속 투자 유치를 시작할 예정이며 후속 투자 유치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나라 슈즈의 뛰어남을 알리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크리스틴이 작은 불씨가 되어서 우리나라 신발 산업의 첨단화를 이루고 다시 우리나라 신발 산업이 삼십 년 전 글로벌 시장을 이끌었던 황금기를 다시 되살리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타트업은 세상에 없는 업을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세상에서 사라져가는 업을 살리는 것도 스타트업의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신발 산업은 지역의 핵심 산업, 특히 과거에 부산, 경남, 울산의 경제를 이끌었던 핵심 산업입니다. 그 산업이 첨단화를 이루지 못하고 가격 경쟁력만으로 치킨 게임을 하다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 중심의 산업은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스타트업만이 살릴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그들과 소통하고 산업의 생태계를 이해하고 함께 변화를 설득해서 나아가야만 혁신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변화의 시작과 중심에 저희 크리스틴 컴퍼니가 앞장서겠습니다. 지역뿐 아니라 세상의 변화를 시키는데 함께할 투자사분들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저의 대표적인 경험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창업에 뛰어들었던 경험, 그리고 대기업 생활을 했던 두 가지 경험이 있습니다. 청년 야채 트럭이라고 창업을 했었습니다. 부산의 도매시장에서 물건을 내서 식당들에게 납품을 하는 업을 창업을 했었고요. 첫 번째로 했었고, 이번에는 두부, 두부를 생산해서 집까지 배달해주는 창업을 했었습니다. 이 두 가지 경험이 이제 학생 시절 저에게는 중요한 경험들이 되었고요. 그리고 성공적으로 사실 이 창업이 엑시트를 하면서 제가 더 큰 창업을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창업 과정 속에서 사실 이제 회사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지식들 그리고 경험들이 더 필요했었고, 그래서 저는 대기업에 들어가서 이러한 과정들을 회사의 성장에 필요한 과정들을 소화할 수 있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엘지유플러스라는 기업에 들어가서 뭐 일부터 백까지 다양한 것들에 대한 일들을 경험할 수 있었고, 큰 회사에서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익혀나가면서 제 창업에 중요한 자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